네버란 네버란.
고마워.
오! 들어갔나? 들어갔어?
이건가?
응.
네버버 고마워요.
네버버 고마워요. 저희 하나씩.
나도. 자. 어? 우리 더 붙어야 돼.
어머. <laughs>
우기야.
아니, 안녕?
안녕.
아니! 왜 이제 말해?
그러니까 너무 빨리 가셔가지고.
네버버!
네. 잠깐만요. 한, 한, 한 분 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지금 라이브, 라이브 켰어요.
여보세요? 아?
라이브 켰어요.
지금 라이브 하고 있어.
라이브 하고 있어요.
아, 그래.
한마디 해.
아, 이렇게?
응. 지금 네버버 듣고 있어.
아, 음, 네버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laughs> 아,
예.
저희 대신
이거
<laughs>
케이크도 먹었어요.
전화로 하니까 뭔가 이상, 어?
케이크도 먹었어요, 대신.
아, 보여주고 싶은데 근데 너무 <laughs> 보여줄게.
아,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잠깐만.
어, 어떻게 보여? 이거 뭐?
우리는 이거 먹었어.
와, 어, 왜 먹었어?
왜냐면 먹어야 소원이 이루어져.
먹, 그러니까 먹어야 소원이.
근데 나도 이렇게, 나도 뭔가 영상통화가, 아, 근데 이거 안 되나? 어떻게 할 수 없어?
아, 영통 그거 해줘?
어? 아, 나도 이거 들어가고 싶은데?
아, 들어와봐.
근데
위버스로 들어와.
잠시만, 내가 이거 해?
위버스 초대해줄게. 아, 아, 아니, 아니,
아,
기다려봐.
초대가 아니라.
들어오면 돼.
기다려봐. 그럼 끊고 끊어봐.
아, 알았어.
음. 네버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희, 전 아까 이, 갑자기 머리가 새하얘졌어.
아, 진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그지?
그런 거
방금 나 첫 번째 멘트 할 때 언니 웃었잖아, 나를. 그거다니까.
우리 또 가네.
그러니까 갑자기 하게 되면은 머리가 좀 하얘지긴 해.
그 하얘지는 거 아니고 그냥 어, 없어.
진짜.
저는 두 번, 나, 나 미연이 다음으로 해서 조금 생각할 시간이 있었어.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는 우리 다시 이제 재계약도 하고.
다 같이 재계약하기로 했고요.
맞아.
우기 씨 할 말 없어요?
네, 방금 우셨던데요? 바로?
아니,
네버랜드 틀어가지고.
일단 네버버 저는 이제 내일 스케줄 인해 빠른 퇴근을 했지만, 어, 이제 지금 차, 차에 집에 가고 있고요. 아, 그리고 제 소감은 사실, 아, 왜냐면 저희가 이제 대상을 받았을 때 너무 저 제가 웃어가지고요. 소감을 못 했는데요.
울어가지고?
아, 근데 일단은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 저희 얘기했을 때, 어?
무슨?
어?
일단은 노래, 그러니까 야, 나 대상?
네.
이 첫 번째 반응이고, 두 번째는 어? 이 뭔 노래지? 잘못 들으셨나? 이 생각 들다가
나 딱 봐도 우리 노래잖아.
아 그래서 잠깐만 들어봐 들어봐.
그러니까.
심지어 내 노래야 미안한데. 그런데 근데 갑자기 미연이 쏟아지는 어? 네버랜드? 그래서 내가 와 진짜 엠엠에이에서 이거 진짜 솔직히 좀 너무 감동적이지 않아요 여러분?
아, 어떻게 이 노래를 틀어주신 거예요?
맞아, 그러니까.
분이에요. 감사합니다.
진짜 그래서 진짜 우리 대상을 받을 수 있는 거 진짜 우리는 노력하고 도와줄 분도 많지만 진짜 네버랜드.
감사합니다.
그래서 수상소감 네버랜드 트니까 어, 이게 뭐냐고.
어, 맞아.
슈아는 눈은 눈 빨개졌어.
맞아.
확실하게 운 거 맞아.
눈사람.
근데 참은 거 같아.
오,
미연이도 참았어.
근데 나 오늘 엠엠에이 우리 금색 입었잖아.
예.
음.
약간 우리 십팔 년도에 처음으로 엠엠에이 나온 거를 그때 생각나니까
나, 아, 나도 그 생각했어.
아, 맞아.
인정. 맞아.
뭔가 좀 소름 돋아. 그리고 오늘 약간 메, 메, 메들리? 그런 느낌이잖아.
음.
나 사실 밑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소연이가 누가 뭐 거나 나 그때부터 울컥했어 뭔가.
나 근데 미안해.
뭔지 뭐.
나 그때 위에 있었어. <laughs> 나 저기 뭐라 뭔가
아, 씨.
슈화가 여러분 모, 모, 모르는 사람이 또 있을 수도 있는데 슈화가 그 무대 시작하기 전부터 계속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에서.
<laughs>
맞아, 맞아.
아니
엄청 한 육 미터?
맞아.
엄청 높게 올라와가지고 슈화가 진짜 소연이가 무대 하고 있는 동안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위에서.
너 그래서 내가 그 위에 있는데 그, 그 소연 언니 할 때는 그 불이 있어.
응.
그 연기랑 오 <laughs> 연기랑 엄청 찼어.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내 치마 내 치마
<laughs> 아, 내가 긴장했네.
근데 잘했어.
응.
그 땀 났어.
잘해. 너무 예뻤는데?
성땀 났어.
진짜 여신 같았어.
근데 진짜 진짜 다들 오늘 너무 예쁘고 잘생기고
잘생기고? 누가 잘생겨서.
아름답고. 나
너 잘생겼어?
허, 하면 언니 뭐야?
너무 잘생기지 않아?
저는 킹카 했는데 오늘 어, 아쉬웠어.
아쉬워하는 부분 보여줘. 그러면
저 어딘지 알 것 같아요.
어디게?
어디?
옷.
미연이 혹시 자켓 반만 입었잖아.
어, 어, 자켓.
근데 그거를 이제 이렇게 걸치고 가야 되는데 반만 걸쳤어. 이렇게.
<gasps>
<laughs>
그래, 그, 근데 그래도 떨어지지 않았어, 다행히.
멋있는데 그거?
다행이네.
<laughs>
야, 걷다가 떨어졌으면 조금.
어.
그래도 안 떨어져서 다행이네.
아무튼 진짜 오늘 그 무대를 하면서 느꼈던 게 저는 마지막 순서였거든요?
네.
응.
수, 순서가 마지막이어서 이제 다 밑에서 봤단 말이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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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응.
네버랜드랑 같이. 근데 진짜 조, 노래가 다 너무 좋은 거야.
응. 어. 맞아.
우리의 역, 그런 시간들이
맞아.
아.
이렇게 스쳐 지나가면서 너무 감동적인 또 무대였어요.
음.
그죠? 우리가 처음 왔을 때 그때 신인상도 받고 진짜 시작했을 때인데 이제 이렇게 노래도 많아지고 슈아 언니 같이
그건 영, 지금 어떻게 영통? 아.
맞아.
처음
일단 소연이가 그거 얘기했어요. 우리 이거 두 명씩밖에 못해서 소연이도 못 들어온 거야.
아, 못 들어온대? 아, 두 명이 최대야?
왜?
아니면 우기를 내보내.
오기 내보내.
우기 이제 나가!
우리, 우리 저 미안하는데요. 저 미안하는데요.
야, 대상! 야!
맞아?
이슬아, 대상 받으니까 어깨 꽉 올라갔네. 초심 이러니?
<laughs> 그게 아니라 이 소연이가 들어와야 돼.
그럼 나 가는 거야?
아니 아니면 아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어때?
아니면 우기 영통하고 소연이 좀 크게 한번 해줘.
아, 그래. 소연
아, 그래? 아, 나갈게.
그러면 나 너 영통 나한테 영통 걸어. 아 소연아 우기 나가준대.
어.
내가 들어가. 아 오케이.
치열하다, 치열해.
아 들어서. 아.
어, 야, 우기가 버렸어. 우기가 하지 마야 돼.
너 폰 돼? 나 배터리 없어 미안.
소용장.
우기 우기.
안녕.
이거는 우리 폰이 아니야.
우기.
나 보여?
이거 우기 그 영통 해줘.
아? 소연아, 우리 들어왔어.
나 보여? 응. 어?
이제 할, 말하면 돼.
네버버 진짜 너무 고맙고 정말 아, 오늘 이렇게 우리가 정말 대상 받을지 몰랐는데 이렇게 대상도 받게 해주고 와 정말 이, 이, 이 상 너무 받고 싶었거든요.
정말
이거 다 진짜 네버버 거예요. 너무너무 사랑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이제 아무 걱정하지 말고 이제 오피셜이니까 이제 아무 걱정 말고 우리 평생 오래오래 함께하자.
맞아. 이거 다 네이버.
우리 우리 칠십 살, 팔십 살, 구십 살까지 함께하자.
나 백 살까지 할
아이들.
잘해보자.
거야.
어?
백 살까지 할 거야.
그래, 그래. 백살 너무
그래, 백 살까지 하자.
축하해요.
축하해.
축하해.
다 축하해.
우기
고마워.
와.
우리 캡처 타임 하면 안 돼?
우리 이거 하자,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이들 화이팅!
파이팅!
우리, 우리 다음에 다 같이 하자, 라이브.
그래 그러시다.
근데 어디야? 왜, 왜 거기 있어?
맞아. 그러시다.
어디야?
우리 대기실. 어.
어?
그래, 나 쫓겼어.
되게 늦게 나왔네.
뭘 쫓겼어?
하긴 언니 사진 찍고 있더라.
아직 안 나와.
아, 그러니까 좀 미안해. 좀 느린 사람들은 지금 남아 있는 거야.
아, 그리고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
인정.
아니, 난 내일 스케줄 일주일단 말이야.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
나중에 같이 하자.
그래.
어, 그래. 잠깐만, 서연이 하고 싶은 말 있대.
그래.
뭐라고?
아니, 우리 생각해보니까 메뮤도 너무 그 고맙고, 그리고 우리, 어, 우리 데뷔 때 무대 감독, 무대 해- 연출해주신 피디님 이번에 같이 했는데, 이번에 해주셨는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맞아. 우리, 우리 아까도 인사했어.
감사합니다. 아까도 인사했어요. 인사하러 왔어.
아, 진, 그러니까 나도 하고 싶었는데 이미 내가 떠났어.
괜찮아.
그냥 우리가 대신 인사해.
우리가, 우리가
감사하다고 꼭 전해, 전해, 감사하다고 꼭 전해줘요.
감사하다고.
그래요.
그래요.
엄청 무거워.
대박. 어, 우기도 하차네.
이 둘이 뭐야?
똑같아, 똑같아.
<laughs> 귀여워.
귀엽다. 아무튼 여러분 정말 앞- 여태까지도 고생했고 우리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해보자.
우리 함께하자.
잘해보자.
그래.
진짜 잘해보자.
나 그거 한 번만 해줘.
봐봐. I love yourself 뭐라고?
오늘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오늘도?
아, <laughs> 미안 미안.
오늘도
고맙고 사랑해.
구, 사랑해. 아, 그래, 다시 다시. 하나, 둘.
오늘도
오늘도
또
고맙고
고맙고
고맙고.
사랑해.
안녕.
이거 억지 유행어 아니야?
내일 보자.
고마워.
내일, 나도, 어, 내일 봐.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행복했어요.
나 이제 밥 먹을게. 우리 네버버도 밥 먹어.
그래. 아, 맛있는 거 먹어. 고생했다. 안녕. 축하해.
바이. 네버버 사랑해요.
어?
우기 온다, 우기 온다, 또. 잠깐만요. 우기 온대요.
와?
우기야, 나 지금 너 귀 먹, 먹을래.
거절해도 되나? <laughs> 거절하면 어떻게 될까?
우기야, 귀 먹을게요.
그럼 다시 걸겠지.
한번, 한 번 더 해, 우기야. 어, 재밌. 삐지는 거 아니야?
안 삐져. 우기 이런 걸로 안 삐지지.
또 왔다. 어. 아, 왜 안 되지? 너무 많아. 아, 준비.
우리 세 번째는 받아주자. <laughs> 세 번째는
야, 나 거절했냐?
아니요.
아니, 어?
아니요, 그럴 수가 없어요.
거절했다고 떴는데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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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라, 인터넷인가?
얘기해봐, 누가?
뭐?
야!
안 떨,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laughs>
세. 아, 아, 아.
진짜 어떻게
탑 텐.
어이구, 완전.
모르겠는데? 이렇게 받았는데, 내가.
이 아침에 일어났는데 꿈인 거 아니야?
아니야, 꿈 아니야. 때려줄게.
꿈이면 올 것 같아.
그치?
아, 아니네. <laughs> 아니네. 아, 진짜 아까 근데 상 받기 전에 이제 여태까지 수상하신 선배님들 그런 영상이 나오잖아.
응. 어, 맞아, 맞아.
너무 대단한 상인 건데 진짜 우리가 타다는 게 너무 진짜 감사.
진짜. 믿기지 않아!
우기야, 우기는?
뭐라는 거야?
<laughs> 우기야, 귀여워. 들려?
뭐라는 거야? 뭐라 했어?
아, 너무 감사한 상이라고.
아, 그럼.
기분 좋아.
진짜. 아니, 저희 오늘 아침에 부모님 한국 오셨는데 아침에 또 일찍부터 준비해가지고 저도 엄마 아빠 아직 못 봤거든요.
어머,
그래서 집에 가서 엄청 자랑하려고.
그래.
맞아.
하자고.
어, 보여, 이거.
그래, 우리 네버랜드. 아, 네버랜, 네버랜드도 오늘 와주셔서 현장 와주는 네버랜드 너무
우리 가까이서 보자.
맞아, 네버버 네버버 보여.
고맙고. 네.
맞아, 진짜 많이 봤지.
응, 밥 잘 챙겨 먹고.
챙겨 먹고. 나 방금 멘트 하는 거 삭제해주세요. 왜냐면 너무 긴장해서 뭔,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런 것도 다 추억이야. 그치요? 왜냐면 나도 못했거든.
너무 귀여워서.
아니, 제가 처음에 슈화가 수상소감 할 때 엄청 귀여워가지고 좀 웃었거든요?
나도 어, 옆에서 엄청.
근데 막상 제가 하려고 하니까 그 마음을 너무 알겠더라고요.
<laughs> 어, 어, 어.
맞아, 거기 얼마나 긴장돼. 하다가 무대 하는 것보다 멘트 하는 거 더 긴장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너무 진짜, 아, 아무튼 진짜 너무 올 한 해 오게
얘 얼굴만.
야, 왜 이래.
올 한 해 너무 모두 고생 많으셨고 아직 뭐 남았지만
조금 남, 네, 아니, 한 달 남았지만 그래도 진짜 하, 올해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다들 너무 멋있었어요. 오늘 무대.
그래요.
너무 감사.
네.
어.
나는 미연이가 <laughs> 멘트 하는 동안 살짝 생각하고 있었어.
나 진짜 기억이 안 나. 나 뭐라 했냐?
언니는?
아! 아, 세상에! 아!
어, 머리 하얘졌어요.
진짜 하얘졌어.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거야.
언니 멘트 해. 오늘도
오늘도?
고맙고 아니야.
그거 우기야.
아니 아니 그거 아니 아니 그거 아니야.
사랑해.
뭔데?
언니가 언니가 언니?
뭔데? 방금 했잖아.
오늘도 잘해보자 이거.
어.
아,
언니.
오늘도 잘해보자!
오늘도 잘해보자.
앞으로도 잘해보자!
잘해보자.
오늘도 고맙고.
이거 해줘.
사랑해!
아, 이거. 안녕.
안녕, 진짜 안녕. 밥 먹고 저희도 밥 먹어야 돼.
잘 자.
이제 매니저 지금 저희 찌, 에, 째려 보고 있어요. 에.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없어요.
네버버 고마워.
안녕.
고마워, 네버버.
다음에 올게요. 바이.